예수님을 믿다가 순교한 스데반 집사님은 그 유대인들이 던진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. 근데 여러분, 그 돌이 뭐 스펀지로 만든 돌이 아니잖아요. 정말 너무도 단단하고 한 대 맞으면은 쓰러지고 피가 나고. 그런데 사람들이 그 돌을 집어다가 스데반 집사님의 머리를 향해서 던졌다니까요. 그런데 스데반 집사님은 피하지 않았어요. 왜 피하지 않았을까요? 그게 안 아프니까? 그 돌에 맞아도 괜찮으니까 피하지 않았을까요? 아닙니다, 여러분. 그 돌에 맞으면 누구든지 다 죽습니다. 누구든지 아픕니다. 누구든지 머리가 깨어지고 피가 납니다. 그런데 그 스데반 집사님에게는 그 돌이 보인 것이 아니라 주님이 보인 줄을 믿습니다.
아멘.
주님이 보이신 거예요. 주님이 보였기 때문에 내가 지금 죽는 것이 나에게는 유익한 것이요, 내가 천국에 간다고 하는 그 사실에 주님이 크게 보였기 때문에 스데반 집사님은 돌이 나에게 맞지 않을 때는 돌에 맞춘 거예요. 나를 차라리 내가 지금 이 돌에 맞아서 죽는 것이 나에게는 영광이요 기쁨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돌을 던질 때에 내가 그 돌을 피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주기철 목사님도 순교할 때에 여러분, 그 대못 위에 걸어가야 됐습니다. 그런데 그 대못 위를 걸어갈 때에 그에게 보인 것이 무엇일까요? 대못이었을까요? 그러면 그는 절대로 그 길을 걸어가지 못했습니다. 그 길을 걸어갈 때에 그 목사님 눈에는 주님이 보인 줄을 믿습니다.
아멘.
주님이 보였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대못을 걸어가다 죽는다 할지라도 내 이 죽음보다 더 크신 저 주님을 나는 만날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의 확신 때문에 걸어간 거예요.
아멘.
여러분 눈에는 누가 보입니까? 여러분 눈에는 지금 누가 보이고 있습니까? 여러분 눈에 우리 주님이 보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아멘.
주님이 보이면은 이 세상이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나는 결코 약하지 아니하고 오늘 이 찬송 가사처럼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.
아멘.
여러분을 인도하시는 그 주님, 여러분들이 주님을 진심으로 믿고 있다면 오늘 이 찬송을 믿음으로 다시 한번 부르시기를 축복합니다.
아멘.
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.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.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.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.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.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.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널 성령에 감화주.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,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. 내 믿음을 도우시네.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봅시다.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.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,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. 아멘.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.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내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. 아멘.